지난번 영상에서 신청한 멤버쉽 카드가 온 것 같습니다. 다같이 언박싱 해봐요. 봉투부터가 검정색 느낌이 그냥 고급져 보입니다. 스티커마저 제네시스 크크. 드디어 오픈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멤버십이라고 되어 있네요 크크. 아니 봉투에 또 제네시스 마크를 크크. 고급감을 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봉투를 뜯어보겠습니다. 웰컴 봉투에도 고급감 노력 많이 했네요 아하. 드디어 멤버쉽 카드를 만났습니다. 멤버쉽 카드인데 고급스럽네요. 제네시스를 선택한 순간 당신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크크. 최초 비밀번호는 생월생일 4자리. 변경이 필요합니다. 멤버쉽 카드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GV60에 빠졌네요. 하하. 매뉴얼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보다 자세하네요. 매뉴얼마저 too much하게 고급스럽네요. 그냥 찬찬히 둘러볼게요. 특별한 내용이 있나? 제일 중요한 50만짜리 혜택. Privilege 설명이 나오네요. 아마도 가장 많이 선택할 듯한 충전 크레딧, 저도 이걸로 했네요. 오늘 받은 제네시스 멤버쉽 카드로 충전 열심히 해야 할 듯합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다양한 내용이 있네요. 옵션 선택 선물 키링과 우산. 며칠 전 전화와서 출고가 12월 20일 후에나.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멤버십 비밀번호 바꾸기. 마이 제네시스 앱에 접속. 왼쪽 상단에 카드 모양 클릭, 화살표 위아래 표시 클릭, 비밀번호 변경이 보입니다. 이제 50만원 3년 동안 열심히 쓰시면 됩니다.